중국이 신흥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천구백칠십구 년 민족주의자였던 덩샤오핑으로 정권이 교체되며 세 가지의 개혁을 단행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경제 자유화를 허용하고, 두 번째, 투자 촉진 및 서부 세계와의 교류를 권장했으며, 세 번째, 근대화의 가르침을 적극적으로 수용했습니다. 중국은 먼저 경제력을 다진 다음 군사력을 증강했습니다. 중국이 다시 망하는 시나리오의 조건은 분쟁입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 인도와의 국경 분쟁 또는 남중국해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물론 국가는 자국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하지만 이익을 위해 분쟁을 일으킨다면 오히려 더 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의 운명은 미국보다 경제력이 앞서고 아시아의 지배력이 강해졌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어떤 체제를 갖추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므로 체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흥 강대국의 문제점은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 알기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이 번성하려면 이웃 강대국과 경쟁하는 대신 함께 경제 성장을 도모하면서 자국민의 행복을 보장하고 일 인당 증가에 집중해야 한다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분쟁은 경제 성장을 저해하고 국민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며 무역에 타격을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국제사회의 무력 분쟁은 이십일 세기 강대국을 꿈꾸는 중국에게 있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 년 중국이 강대국이 될 거라 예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영국의 정치 경제학자 존 스튜어트 밀의 고성장 조건에 중국이 잘 부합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가 중국 역사를 교훈 삼아 강대국이 되기 위해 해봐야 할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국민이 예측 가능한 정부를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두 번째, 예측 가능한 세금을 늘리는 방법은 무엇이며 거기에 어떻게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 세 번째, 분쟁이 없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세계와 어떻게 교류할 것인가?